믿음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으로 믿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믿는 그 믿음을 우리 눈으로는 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 이 마음으로 믿는 이 믿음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삶과 행동입니다. 그 어떤 사람의 삶과 행동을 통해 그 사람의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사람들이 그 사람을 메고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너무 많아 주님 앞으로 갈 수 없게 되자 지붕을 뚫고 그 중풍병자를 달아 내렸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들의 믿음이 주님의 눈에만 보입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우리 눈에도 보이지 않습니까? 그, 그들에게 믿음이 없다면 어찌 바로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주님 앞으로 달아내릴 수 있겠습니까? 자, 그들의 그 이러한 행동은 예, 그들이 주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요, 예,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참 믿음을 가졌는지를 우리가 완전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노아는 가족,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일 년 넘게 살았습니다. 방주 안에서의 삶이 결코 편안한 삶이 아니었다라고 했습니다. 방주에서 나왔을 때 하고 싶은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예, 집을 뭐 빨리 지어야 되는 것, 또 짐승들의 우리를 만드는 것, 예, 그리고 또 물이 완전히 빠진 그 상태, 또 얼마나 참 신기한, 신기하겠습니까? 그리고 가보고 싶은 곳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노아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뒤로 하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그 옛날의 제사는 요즘으로 말하면 예배이지 않습니까? 네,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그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예, 노아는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들 가운데서 좋은 것을 골라서 예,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가 드린 제물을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심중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노아가 드린 그 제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온 세상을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온 세상을 심판하는 것은, 것은 이번 한 번으로 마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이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최후의 심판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않고 계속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그 표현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이렇게 말하죠. 땅이 있을 동안에는 자, 이 여름과 겨울, 낮과 밤 이런 것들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나님께서 왜 온 세상을 어, 이렇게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들을 정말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속히 심판하시 아니하시고 오래 참으신 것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구원을 얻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최후의 심판은 반드시 도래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노아처럼 심판을 대비하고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우리도 가슴을 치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무수한 제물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드리는 제사는 받으시고 또 어떤 사람이 드리는 제사는 받지 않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또 어떤 예배를 드리면 받지 않으십니까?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믿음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드린 제사는 받으시고 또 믿음으로 드리지 않는 제사는 받지 않으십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또 가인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이제 초두에 믿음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그 믿음은 우리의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방법은 그 사람의 삶과 행동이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노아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그가 참된 믿음을 갖고 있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예, 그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 이런 노아는 정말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결코 참된 믿음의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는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참 믿음의 사람입니다. 자, 노아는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불태워 바쳐, 바쳐야 합니다. 자, 제물은 제사 드리는 사람을 대신해서 죽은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 드리는 사람도 완전히 죽어야 하고 그리고 온전히 드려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이와 같은 자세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이렇게 제물처럼 드리는 거죠. 완전히 죽고 그리고 완전하게 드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가 참된 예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요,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면 어찌 그 사람이 변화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 예배 드리기 전에는 누구를 미워했습니다. 예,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나서는 그 미웠던 사람이 미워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 사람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십니다. 예, 그런데 자, 예배 드리기 전에 어떤 사람이 참 미웠습니다. 예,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도 여전히 미움이 있다면 그 사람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것은 반드시 내가 죽는다는 것과 온전히 내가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완전히 굴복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 굴복하지, 굴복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예, 하나님께 철저하게 굴복한 사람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이 드리는 예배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예배를 많이 드리는 그런, 음, 그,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아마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는 지금도 뭐 새벽 기도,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뭐 주로 외국에는 어, 새벽 기도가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정말 새벽에도 드리고, 예, 심지어 또 예, 평일 오전에도 드리기도 하고, 또 저녁에도 드리기도 하고, 예, 저도 꽤 오랫동안 우리 어, 명문계에서 그렇게 드렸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예배를 많이 드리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이 예배를 드리면 당연히 우리가 정말 변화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다른 나라 성도들보다 정말 많이 변해져 있을까요? 예, 그렇지 않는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예배를 많이 드리는데도 우리가 변화되지 않을까요? 예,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를, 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라 그러죠? 예, 철저하게 내가 죽고 하나님께 온전히 굴복하는 것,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 이, 이것이 진정한 예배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통해 자기 소원을 이루고자 합니다. 예, 모두 자기가 원하는 복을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예, 물론 이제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지만 그 복은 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은 세상적인 복을 말합니다. 어, 여러분, 왜 기도를 드립니까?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내용들을 우리가 잘 자세히 살펴보면 대부분은 우리가 소원하는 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소원들을 이루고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바른 기도와 예배는 철저하게 나를, 내가 죽고 그리고 내가 완전하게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입니다. 어, 주님은 기도하실 때 자기를 철저히 부인하지 않으셨습니까? 어, 주님은 자신을 하나님께 완전히 굴복하셨습니다. 어, 주님은 자기의 죽음을 통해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요, 기도입니다. 어, 예배와 기도 시간은 내가 제물처럼 완전히 죽고 완전하게 더러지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최후 심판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예, 노아처럼 믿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이란 하나님 중심의 삶을 말합니다. 항상 최우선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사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어야 합니다. 자, 이 아침에 우리에게 우리가 이 질문을 해보시죠. 나는 내 자녀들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에게는 정말 내 자녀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한가라고 하는 이 질문을 우리 자신들에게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에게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어야 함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정말 얼마나 유익한 것인지를 우리가 꼭 깨닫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